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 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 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왕권을 확립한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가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은 다윗이 블레셋과 모압, 소바와 다메섹 아람 그리고 에돔을 쳐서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만드는 것에 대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통합과 안정에 힘썼던 다윗 왕은 역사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주변 나라들에 대한 정복 사업에 나서게 됩니다. 즉, 다윗은 이제 본격적으로 그에게 주어진 왕국 이스라엘의 확장을 위한 정복 전쟁에 돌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 나라들에 대한 정복이 갖는 각각의 의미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에는 다윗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나타나는 놀라운 승리의 모습들이 들어 있습니다. 다윗은 명실공히 이스라엘 왕으로서 주변 나라들과의 전쟁에서 연이어 승리하고 나라를 굳건히 세워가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육 절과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니라는 핵심적인 말씀으로 다윗의 삶의 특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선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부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는 목동 시절부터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높였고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고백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승리의 모습들은 결코 다윗의 군사력이나 전략으로만 되어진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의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계셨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왕이었습니다. 또 우리가 주목할 것은 다윗은 전쟁 후에 자신이 얻은 모든 전리품인 금, 은, 보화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승리임을 인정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자세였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이 일이 잘 풀릴 때 그것이 과연 누구의 덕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능력과 수고가 있었지만 결국 그것을 가능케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웃 나라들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야 합니다. 사무엘하 팔 장에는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과의 전쟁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들 나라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에는 담고 있는 의미가 각각 있습니다. 첫째, 블레셋이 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대표적인 대적자였습니다. 앞에는 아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는 이사야의 기록과 같이 그들은 이스라엘을 삼키기 위해 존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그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며 힘들게 했으며 월등한 무기와 군사력으로 끊임없이 침략하여 이스라엘에게 수많은 패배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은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비록 하나님을 불신하고 올바로 순종하지 못했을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대적하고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벌을 피할 수 없는 죄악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 선지자 에스겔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렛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 즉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에스겔 이십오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다윗이 그들을 공격하여 정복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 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윗의 블레셋 정복은 궁극적으로 블레셋 멸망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는 일 절 말씀에서 메덱 암마는 모성의 굴레라는 뜻으로 이제까지 이스라엘을 두려움에 휩싸이게 했던 블레셋의 수도 가드의 굴레에서 벗어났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영원히 멸망될 사탄의 무리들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둘째로 모압이 있습니다. 모압을 생각하게 되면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는 자기 나라에 어떠한 해를 끼치지도 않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에 대해 스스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이유 없이 대적하였습니다. 그는 발람을 유혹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악한 계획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발람은 모압에 대해 저주를 예언하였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는 말씀과 같이 결국 다윗이 그 모압을 쳐서 정복한 것은 이 예언의 성취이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대적자를 상징하는 모압을 예수님께서 영원히 멸하시는 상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로 다메섹과 아람이 있습니다. 다메섹과 아람은 이스라엘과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사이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보면 그들은 명백하게 이스라엘의 대적자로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이스라엘의 동조자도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들의 이중적인 성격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기회주의자였습니다. 우리는 그 대표적인 인물 한 사람을 찾아내게 되는데 그는 바로 발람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그는 일관성 있는 행동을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재물과 명예를 위해서는 발락의 유혹을 따랐고 하나님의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편에 섰습니다. 그는 선지자로 하나님께 쓰임 받았지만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마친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쳐 죽였더라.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다메섹과 아람은 필요에 따라 서로 가깝게 지냈습니다. 이들은 이해관계가 맞을 때마다 필요에 따라 서로 도왔습니다. 그들은 기회주의자인 동시에 악을 행하는 일에 동조하였습니다. 다윗은 서로 협력하는 그들을 철저하게 섬멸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도 다윗과 같이 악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는 자들을 처벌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살펴볼 때 다윗이 그 외부의 적들을 쳐서 정복한 것은 사사로운 감정이나 권력욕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에 대한 징벌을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이것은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와 같이 대적자들을 물리치며 확장되어 갈 것에 대한 예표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이러한 모든 일들이 다윗이나 그의 군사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전쟁에 임하면서 이런 믿음을 가졌고 그리하여 그는 이 믿음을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병거 일백 마리 외에 모든 병거의 발 뒤꿈치 힘줄을 끊어버렸습니다. 본문이 이런 모든 일에 대하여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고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주변 나라들을 정복한 일들을 요약하면 오래된 적대관계였던 블레셋을 제압함으로 남서쪽 국경을 안정시켰습니다. 그리고 모압이 전에는 다윗의 외가였지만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패배하고 조공을 바치게 되었고, 소바와 아람은 북쪽의 강국이었지만 다윗에게 패하여 조공을 바치는 자리에 있게 됐습니다. 또한 남쪽 국경을 위협하던 에돔 역시 정복되었고 다윗이 그곳에 수비대를 두어 그의 통치를 수행하게 하였습니다. 이 모든 전쟁의 결과는 단순히 영토 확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다스림이 이방 나라 가운데 세워지는 과정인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나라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세상에 나타냈습니다. 십오 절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라는 표현에서 그 정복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구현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가정과 일터 그리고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정의와 공의를 세워가야 하겠습니다. 정직하고 공평하게 진리를 따라 살아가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전쟁에서의 승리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한 것은 단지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점점 확장되고 이스라엘이라는 거룩한 공동체가 견고히 세워지는 과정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전쟁에서의 승리는 영적 싸움에서의 승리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대하는 싸움은 유혹과의 싸움, 상처와의 싸움, 관계에서의 갈등, 경제적인 어려움 등의 모든 싸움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는 환경을 이기고 문제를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리라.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